이 통계를 보면요, 2020년에 20대 선교사가 0.8%였어요. 지금 2025년 5년 만에 0.4%, 절반이 떨어졌습니다. 이 흐름으로 간다면 2030년이 되면 20대 선교사는 0.07, 거의 소멸에 가깝습니다. 5년 후가 되면 대한민국의 20대 선교사는 소멸에 가까워요. 30대 선교사가 지금 6%인데 이 속도대로 가면 3%대로 줄입니다. 여러분, 가문의 영광을 이루고 싶으신 분 상위 0.1% 안에 자녀들을 넣어보시죠. 비록 내 아들이 수능은 1%는 아니었지만 하나님 나라의 0.1%다. 여러분, 굉장히 심각한 수치입니다. 왜냐하면 하나님 입장에서 쓸 사람들이 없다는 거예요. 왜냐하면 영원한 진리를 향해 일어날 세대가 없다는 거예요. 이러한 시대에 우리는 하나님께 구하는 거예요. 무엇을요? 이길 수 있는 능력을 구합니다. 그 시작이 뭐냐? 이 강물이 흐르게 하소서. 근데 우리 안에 강물이 있는 거예요. 흘러가야 합니다. 살리는 인생이 돼야지. 여러분, 강물은 흘러야 삽니다. 받기만 하면 썩어요. 이 강물이 흐르는 역사가 있어야 합니다. 어느 순간 이 시대의 복음이 고난 같아요 버렸어요. 소위 말하는 경제의 번영 속에 우리는 안락과 평안함이 우리 인생의 기준이 됐거든요. 존 파이퍼 목사님 정말 멋진 얘기하셨어요. 죽는 것이 유익하다면 선교는 가장 고귀한 삶이다. 결단을 해야 됩니다. 오직 주님의 뜻대로 살기로 결단하셔야 되는 거예요.